헐. 야, 나 이건, 이거는 진짜 몰랐다. 누워서 이타를 피해주는 게 되는구나. 무조건 뒤에 서 있으면 옆으로 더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누워서도 되는구나. 아, 이게 스턴 장판이야? 아니, 나는 이거 맞아도 되는 줄 알고 <laughs> 맞고 있었어요. 그냥, 그냥 몸만 그 때려주는 그런 건 줄 알았어. 와, 이래서 패턴을 공부해야 된다니까? 극딜 한 번 더 가능하긴 하거든요? 마지막에. 아니, 제가 딜을 완벽하게 못 넣어가지고 그래요. 지금 익스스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솔프를. 이거 잘하는 분들은 여유 컷인데. 와, 겁쟁이 보조로 깼다. <laughs> 아, 진짜. 겁쟁이 보조로 깼다. 출발. Good. 일단 섬멸 최대한 안 들어가게 노력해보자. 해도 안 까였죠? Nice, nice, nice. 시간은 똑같아. 시간은 똑같아. 괜찮아. 괜찮아. 집중해, 집중해. 할 수 있어. 육 차. 무적기. 베인. 타이밍! 나이스. 네, bind?
데슬이요? 데슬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. 오케이, 좋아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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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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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, 씨! 아, 씨. 아, 제발 삼 패 성공하게 해주세요. 제발. 일단 fountain 깔고.
뭐지?
아, fountain! 선생님! 이건 아니잖아요. Fountain 방금 깔아서요. 아, 아, 제발 밀격! 으! 뛰어! 무적기! 어! 어! 아, 밀격! 밀격 진짜 겁나 못 피해! 진짜. 아! 진짜. 아, 이거를! 아니야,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침착하게 해. 오, 구사일삼! 구사일생! 구사일생! 사랑해요, 구사일생! 사랑해요, 구사일생! I love you! <laughs> 대은월! 대은월! 베인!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! Fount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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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tain 먹으면서 fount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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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tain! Fountain! 쓰다가 지금! 베인 지금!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케이. Bind! 막타! Nice nice. 무적기! Fountain 지금 깔고. 아! 제발! 나가! 랄랄랄라! Fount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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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tain. Metamorphosis! Fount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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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tain. 오케이. Metamorphosis. 지금 지나가! 터져! Fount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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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fountain! 아래로! 어, 맨! 오! 어! 어! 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여러분 포기하지 마! 포기하지 마! 할 수 있어! 아니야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침착해! 할 수 있어! 포기하지 마! 메타모포시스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야! 숙여! 오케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영 점 삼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아! 잡았다! 아! 매주 이렇게 잡냐고? <laughs> 매주 이렇게 잡고 있어. 지금 삼 주 이렇게 잡고 있어. 여러분, 저 삼 주째 이러고 잡고 있어요. 진짜. 지금 코인 때문에 삼 주째 이러고 잡고 있어요. 여러분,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요. 코인 때문에 하고 있어요, 지금.